갑시다잉. 하고 여기서 command 엑스씨를 빡! 자, 이번에 보여드릴 액세서리는 네, 미스릴 글러브의 강화 버전입니다. 미스릴 글러브 에이션트고요. 기존 검정색이 최근에 나온 건데 이건 조금 더 아예 변화가 됐어요. 그냥 기술부터 보여드릴게요. 기존에 있던 기술이 이런 식으로 아예 없던 새로운 메커니즘이 나왔다 보니까 굉장히 좀 연구 가치가 높은 액세서리 중 하나입니다. 일단 X 이상하죠? 약간 모션도 원래 저런 모션이 아니었어. 그리고 씨씨씨, 그리고 대시 X, 여기서 추가로 파생기를 누르면은 이런 식의 공격이 나가고요. 대시 C는 파생기 누르시면은 내려 찍어버리기. 그리고 제트엑스, 음, 강화 버전이라서 일 타까지 지상 판정이 있긴 합니다. 그래서 뭐 잘 맞추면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. 그리고 제트씨, 기존과 동일하게 상대방을 띄우는 기술이고요. 가드 불가인가요 이거? 봅시다. 에, 가드 불가는 아니네요. 그 다음에 대필. 기존의 대필과 동일하지만 가드 불가에 저 파편이 이제 적을 공격한대요. 그리고 점필, 이것도 기존과 동일하지만 좀 좋은 판정의 파편을 주변에 뿌려주네요. 그리고 필살기, 그리고 command 앞대앞 엑스씨. 네, 이 정도가 있습니다. 앞대앞 엑스씨는 가드 불가 기술이고요. 무적이 상당히 길어요. 야수야? 좀 쳐봐. 아이씨. <laughs> 아무튼 <laughs> 조금 상당히 긴 무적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기본적인 콤보는 진짜 가볍게 쓰는 법 보여드릴게요. 자, 외우시지 않으셔도 돼요. 그냥 대시 X 맞추신 다음에 엑스씨를, X를 존나 눌러. 한 번 더 이렇게 나가. 오케이? 이거를 맞추시면 콤보가 되는 거예요. 근데 난덱 때문에 안 되네. 자, 두 번 스택 채우고 그냥 대시 X만 쓰세요. 그 다음에 맞으면 X를 눌러. 그리고 command X 쓰면은 하단으로 데미지 이렇게 줄 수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난 좀 더 데미지를 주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버튼 하나만 더 누르시면 돼요. 기존과 동일하게 콤보를 쓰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점프 X를 한번 쓰시고 command 엑스씨를 쓰시면은 하단 반감이 아닌, 예, 기상 판정으로 이 command P를 맞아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아픕니다. 이게 지금까지 나온 콤보고요. 여기서 조금 더 잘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뭐 콤보를 하긴 하시는데 이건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좀 본인 재량껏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난 그거 모르겠다. 그럼 그냥 점프 X 같은 거 쓰시면서 안전하게 쓰셔도 굉장히 좋습니다. 보시면 딜이 좋은 것도 있지만 범위가 상당하죠? 이런 식으로. 별로 안 좋네요. <laughs> <laughs> 그래서 뭐 잘하는데 이제 이거 한 다음에 콤보를 하긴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준에픽 십이 대에서는 좀 맞추기 어려울 거야. 이게 난렉도 있고 여러가지 그런 게 있다 보니까 그냥 대시 X 정도만 하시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. 그럼 바로 실전 가보시죠. 아다 출발. 자, 일단 가볼까? 이번 액세서리. 일단은 오, 자, 대시 X 마저 끝나요? 오, 이런 식으로 판정이 있구만. 끝났다. 오, 근데 약간 실전과 다르게 판정이 좀 이상하네요? 어, 예, 생각과 다른 판정이 잘 안 나오네? 그럼 씨발 아몰랑 필이지. <laughs> 무적이야! 이게 미스릴의 단, 단점이 보이긴 하네요. 높낮이가 안 맞으면 콤보가 안 나가거든요? 그래서 그거를 가도 되지 않을까? <laughs> 아하. 아하! <laughs> 아, 이 친구 상당히 생각보단 좋지 않은데 약간? 일로와 이 새끼야. 아우, 이타? 근데 잠깐만. 아! 제트엑스 위에 command 엑스씨를 쓰면 되겠다. 그러네. 일단은 한 번 더 해봅시다. 근데 슈퍼 그 즉사기를 쓰긴 좀 애매하긴 한데. 자, 이거 이리 와이. 끝났다. 자, 과연 이게 삑이 안 날까요? 안 나네요. 하고 삼, 오! 이야. 은근히 콤보가 그렇게 잘 맞진 않은데 그냥 command 엑스씨 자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여차할 때 쓰면 되긴 하네. 한 번 더 갑시다잉. 하고 여기서 command 엑스씨를 빡! 대필 유도가 없네요.
있을 줄 알았는데. 하고 까비 죽일라 했었지. 점프하면은 감지되죠. 여기서 제트엑스 뭐 command X. 야, 부족한 약간 콤보를 저걸로 할 수 있긴 한네. 어. 오, 스택 채우면 뒤져야겠죠? 뒤져야겠죠? <laughs> 근데 방금 제가 코디 그 슬라임 쓴데 맞춰버렸네. 의도치 않게. 이거 잘하면 콤보 되겠다. 오, 새끼 딸, 딸칵 한다. <laughs> 이야! 어, 파편 있어. 오! 파편이 이럴 때 도움이 되는구만? 아. 아! 아! 원고 이러고 있네. 주먹! 오! 괜찮은데? 은근 괜찮은데? 이 파편이 떨어지는 게 기존 콤보와 똑같은 판정이라 시동기를 저걸로 해도 괜찮겠다. 음, 지금 현질에 미친 성겸씨 이번에 또 지르지 않을까? 자, 가봅시다. 혈 좀 마렵네. 그래 그래, 날 죽일 듯하게 와봐잉 하고 깔끔해요. 좋아요. 파편 맞으면 끝났다고 볼 수 있죠. 오, 이게 제트씨가 뒤를 막아야 되는데 애매하게 하면 또 힘들걸요? 여러가지 심리로 다 제가 유리한 점이 있다 보니까. 오, 근데 생각보다 그 콤보는 안 돼. 가자 가자. 끝났어 끝났다. 아, 좋아요. 깔끔하네요. 재밌긴 합니다. 준에픽에서 쓰면은 이 파편, 점필 파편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자, 사이클로브 십오가 이거 대필, 참고로 이거 대필 특수효과 있거든요. 터지나 봅시다. 터졌다. 이게 보시면은 대필 효과가 있어요. 특수효과인데 터졌죠? <laughs> 원거리 기술을 쓰면은 순간적인 원내가 생긴 거와 동시에 어?
그러니까 원거리 내성 플러스 상대방한테 더 빠르게 전진합니다. 이 두 가지 패시브가 있어요. 그래서 상대가 원거리 기술 쓰면은 존나 빠른 상태로 돌진하면서 그냥 맞춰버려요. 와, 파편 봐라. 빠세 까비. 패스겠지? 끝났다. 잘 가라. 까비. 자, 한번 내, 내려 찍히면 하면 돼. 맞았다. <laughs> 이거 이후에 이제 뭐 제트씨를 써도 되고 거리가 멀다 싶으면 뭐 다른 기술 연기 한 번 더 해야 됩니다. 여러가지로 무한 콤보가 된다는 점 잘 만들었네요.